아, 저기가 카바로브 윈드탑이구나. 그러면 여기서 계속 동쪽으로 가야 되겠네. 여기 가려면. 불타는 나무 여기 가야 되니까 이렇게 계속 동남쪽으로, 남동쪽으로 가야 되겠네. 이쪽으로. 야, 검 죽이네. 어디서 좀 잠을 자고서 스태미나를 회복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 어디 천막 하나 있잖아. 천막? 쉼터 하나 있던데. 아, 저기 있다. 쉼터 저기 있네요. 저기서 하룻밤 좀 자고 갑시다. 아, 이거 뭐야? 육포? 쓰레기네. 아예 하루 잘까? 아예 하루 꼬박 잡시다. 나 화날 때 가지 뭐, 화날 때. 아예 지역이동, 저거 뭐야? 아, 저거 허수아비 같이 생긴 놈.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로 가야 되네. 일단 스켈레톤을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시체 없나? 몸에 불이 붙었어. 버프를 이거 안 돌렸네. 이거 돌리고 해야 되는데. 화염 버프.
룬마법 공격 스킬이 있는데 그건 아마 고급으로 가야 될 거예요. 고급. 저는 이제 초급이라서 공격 스킬이 없을걸요? 함정 정도? 함정밖에 없을 거야, 공격 스킬이. 다른 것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씨, 또 불 붙었어. 자, 물을 먹으면은 불이 꺼지죠? 어디 갔어, 사슴? 아, 저기 있네. 저 사슴을 잡아야 되거든? 아이씨, 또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자, 물도 여기다 좀 등록을 합시다. 물이 세 개밖에 없네. 고급 치료약하고. 얘 어디 갔어? 아, 저 텐트 안에 있구나. 버프를 돌리고, 화염저항 돌리고, 냉기도 올려주고, 경로, 절제는 없으니까 절제는 물약으로 때웁시다. 절제, 밥도 먹어주고.
아, 저 씨. 계속 따라와 저거 보면. 그러니까 일단 불을 끕시다. 일단 불을 끄고. 야, 지금 물 먹고 있는데 불을 또 붙였어. 별건 아, 씨. 맷집이 센 건 아닌데 이 마법이 너무 아프다. 아씨. 일단 튀어. 아, 잡았네. 물약발로 버텼어. <laughs> 얘 잡을 때 항상 죽었거든. 처음으로 안 죽었네요. 그래도 고생을 했지만. 물이 필수인 것 같아. 몸에 불 붙었을 때 꺼야 되기 때문에. 별것도 안 주네, 이 자식. 야, 안에도 적이 있던가? 야, 안에 혹시 웬디고 있는 거 아니야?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들어가 봅시다. 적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적 없나? 아무도 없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이거 뭐야? 사막 튜닉? 화염석. 다 쓰레기네.
자, 리사가 여기 있네.
You have my deepest gratitude.
버그에서 공격을 명령하는 자가 누군지 조사하고 있어요.
<sighs>
아직 못 찾았어요. 발타자르가 누구야?
Please find him. I will make my way back to Berg. Look after yourself.
책상 위에 단서? 잠깐만요. 일단 먹을 게 우선이야. <laughs> 일단 먹을 것 좀 먹고. 얘는 뭐야?
Thanks a bunch.
100실버 벌었네. 자, 얘도 구해주고. 무게 오버야? 책상에 단서 읽기. 우리 주군께서 움직이셨다 어쩌고저쩌고. 얘 나가면 되나? 버그에서 리사와 대화하세요. 이건 넘어갔나 본데? 이미 리사를 구해가지고 요거는 그냥 패스됐나봐. 여기 먹을 거 있나? 그냥 갑시다. 아, 대장 꼭 안 잡아도 돼. 와, 도적 있네. 3마리나. 차크람도 반격으로 해야 되는구나. 선공격하니까 더 못 맞추는 것 같아. 반격으로 공격을 해야지.
예, 이제 무기가 좋아지니까 도적도는 껌이네요. 아, 또 거리가 안 맞았어. <laughs> 자, 반격으로 해봅시다. 선공격하지 말고 이렇게 반격으로 이렇게 반격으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차크람도 반격으로 해야 돼. 반격으로. 그러면 이제 거리, 사거리도 충분히 나오니까 반격을 할 때는. 저 호수아비 같은 놈 저것들 마법 공격하잖아. 쟤네가 아마 독 공격할 거예요. 독 공격. 이 부식, 아, 지배. 지배를 돌리고 가면 좋겠죠? 쟤네 화염에 약하지 않을까 싶은데, 화염에. 추측이지만. 쿨타임이었네. 아, 씨. 이거 뭐야? <laughs> 따라다니네? 유도탄이야? 모션이요? 예, 차크람 모션이 멋있는데, 일단 맞으면 멋있는데, <laughs> 빗나가면은 꽝이지. 아, 근데 사거리 조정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사거리 가능. 다시 한번 해볼까? 자꾸 사거리가 안 맞으니까 스킬을 그냥 날려먹게 돼. 아, 그게 없네. 절제가 없네요. 절제가. 이게 터지더라고, 저거. 피해야 돼, 저거. 터져. 이 자식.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저게. 이게 코팔이죠, 코팔. 이게 얼마짜리더라? 이게 3, 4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코팔이.
<laughs> 맨날 똑같은 것만 반복해서 그래. 돌검님 들어오세요. 아, 이거 열어드려야 되나? 일단 퀘스트가 뭐냐 지금. 버그에서 리사와 대화하세요. 리사가 어딨지? 아까 거기 분수대 앞에 있나 보네.
Gabriella pressed her informants for information. Here's what you need to know. They claim innocence, but the evidence points straight. War is upon us. We must prepare as best we can. I believe you've earned. Don't forget, Cierzo is still your home.
아, 그거 패스했어요, 진님. 그냥 패스했어. 수장 포기. 레반트로 가야 되네 이제 또.
Be safe, be smart. Don't forget, Cierzo is still your home.